Hi everyone. 皆さんこんにちは. 음, 지금 시간이 좀 늦었는데 해가 길어서 아직은 하나네요. 음, 오늘은 민화의 기원과 배경 설명 그런 것 좀 할 거예요. 짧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모니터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쪽에 유튜브 창 켜놓고 내가 하는 단어를 다른 창을 하나 띄워놓고 거기서 검색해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돼요. 이게 멈춤이 가능하니까 내가 말하는 단어를 집어서 검색하시면 동시에 공부가 될 것 같아요. 저도 가끔 그래요. 세 개씩 띄워놓고 막 그래. 음, 민화란 그 민자의 민이 백성 민자예요. 백성이 그린 그림, 민중의 그림, 보통 사람의 그림, 그리고 쉽게 알아듣게 얘기를 하자면 공부하지 않은, 식견이 없는, 미술 공부를 정통으로 하지 않은 사람의 그림. 옛날에 평민, 뭐 신분이 낮은 사람들은 이름도 없었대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, 재주 있는 사람들이 화원의 그림을 흉내내고 뭐 이런 식이에요. 민화라고 이름 지은 사람은 일본 사람이에요. 야나기 무네요시. 일본 사람 똑똑해요. 독일 사람 똑똑하고 인정하는데 우리나라 사람 똑똑한데 개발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저도 많이 노력하고 앞으로 그럴 생각이에요. 야나기 무네요시라는 사람이 민화라는 이름을 지어놨어요. 그 전에 무슨 다른 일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왜 그게 없는지. 이 민화를 가리키러 가, 다니다 보면 어르신들이 아 이거 우리 다락방에 있었어. 우리 집에 이런 다락방에 우리 집에 이런 거 되게 많았어. 뭐 있었어. 다 갖다 버렸어. 이렇게 된단 말이죠. 이게 분명히 앤틱이란 말이죠. 앤틱의 의미가 뭔지 아세요? 할아버지 거를 아버지가 갖다 버려. 그걸 아들이 다시, 손자가 다시 사오는 게 앤틱이에요. 우리나라 민화도 옛날에 뭐 이자로 시작되는 대통령이 외국에 세자, 사절 왔을 때 다 걷어서 뜯어서 줬대요. 선물로. 그래가지고 외국 가면 민화가 되게 많아요. 프랑스 기욤 미술관. 그리고 보스턴 가도 이게 굉장히 많았고요. 미국에도 많고요. 뭐 사절제 왔을 때 다 줘버렸대요. 뭔지 몰라. 집에 너무 많아. 막 이래가지고. 그랬으니 나만 낫겠습니까? 배경은 그렇고요. 민화 그럼 뽕 그림이다. 그래서 되게 무시하죠. 뽕으로 베낀단 말이야. 물론 저도 베껴서 가르치고 베껴서 뭐 배웠고 그러기 때문에 인정할 건 인정해요. 되게 쉬워. 채색화 같은 거 동양화 이런 거는 사진을 찍어가지고 본을 만들잖아요. 그렇게 데생이 뭐 스케치가 가능해야 본을 만들지, 초보자들은 본 만들는데 뭐 되게 힘들어요. 교수님한테 혼나고 틀려 다시 해. 여기 새를 빼라 꽃을 넣어라. 그래서 민화는 가르치기 쉽고 배우기 쉬운 그림 종목이란 말이죠. 근데 민화에 몸담고 되게, 되게 세월이 오래 갔거든요. 지방의 민화 박물관, 뭐 수장고까지 다 열어보러 다녔는데 제가 느낀 건데 이건 순전 제 생각이에요. 뭐 딴지 걸지 마세요.
같은 그림이 없어요. 근데 그게 무슨 뽕 그림이에요? 다 다르게 그려놨는데 지금 우리가 이제 배우느라고 본을 생산했어요. 아, 그러고 보니까 본 생산한 선생님 생각났어요. 저도 물론 본을 굉장히 생산해요. 제가 가르치는 것 중에 반 정도는 제가 본을 그리죠. 영월에 가서 정말 예쁜 책걸이나 뭐 이무기도나 이런 건 제가 본을 그려서 생산해서 뭐 집에 어디다 처박았는지 되게 많죠. 그래서 지금 현대 시대에 본 그림이 된 건지 옛날부터 본들이 있었는지, 물론 본도 어디서 전시하는 걸 보긴 했어요. 그렇지만 잘 이론 정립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물론 나보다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민화 연구를 많이 하고 있지만 그게 과연 뽕 그림인지, 책걸이 배경이나 어떤 그림의 배경 같은 거 정말 정확히 연구할 소재가 고구마 줄기 캐듯이 제가 보기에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우리 거는 우리 거 별로 어, 있어, 어, 알아, 뭐 국악 잘 몰라, 어, 있어, 그거 되게 힘들어, 졸려, 뭐 이렇게 이렇게 다 지나온 것 중에 하나가 민화인 것 같아요. 문화 전반이 일제 강점기 뭐 삼십 몇 년 그거뿐이 문제가 아니고, 아, 역사적으로 들어가면 또 아는 게 없어서 제가 말하기 좀 그래요. 검색해서 많이 하셔서 아, Hanny Hong의 생각이, 민화에 대한 생각이 조금 나름은 타당성이 있다. 저는 혼자 생각했는데 막 많이 말하고 다니는데 여기서 말한 건 처음이에요. 그냥 이런저런 내 생각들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너무 깊이 울컥하지 마시고, 음, 저 사람이 공부한 게 그냥 저거밖에 없구나, 저거밖에 없구나 이래가지고 그냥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많은 생각이 오고 가고 계속 몇, 여러 가지 이야기를 떠들었는데, 음, 좋은 공간을 훌륭하게 좋게 이끌어 가려고 노력해요. 오늘은 여기까지. Bye bye everyone. ではまた。再见。またね。 또 만나요.